오늘은 과부의 아들을 살리시다 이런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과부의 아들을 살리시다. 우리 말씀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면서 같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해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 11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나인이라고 하는 성, 구체적으로 어느 곳인지는 모르지만 갈릴리의 한 지역이다 하는 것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나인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 즐거움 이런 뜻입니다. 즐거움. 그런데 이 즐거움의 성에, 이름은 즐거움의 성인데 장례가 나죠. 우리 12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절 시작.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예수님께서 성문에 가까이 이르셨을 때 사람들이 죽은 사람 하나를 메고 나옵니다. 성문에 가까이 이르셨다. 죽은 사람이 나왔다, 왔다. 여러분, 보통 이제 이 당시에는 묘지들이 어디에 있냐면 성 밖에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성 밖에. 그래서 서울에 가면, 제가 서울의 장충단학교에 부목으로 있을 때 조금만 거기서 더 가면 광희동에 시구문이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시구문. 어떤 문이냐면 시체가 나가는 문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북한산성을 이렇게 축조할 때 그 둘레에다가 8개의 작은 문을 만들었습니다. 원래 이름은 시구문이 아니고 서암문이라고 돼 있는데, 그 문은 유독 꼭 시체가 나갈 때 그 문을 통해서 나가고 장례를 치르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 당시에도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 이제 성 밖으로 나가서 이제 장례를 치르려고 하는데 예수님하고 딱 맞닥뜨리게 된 것입니다. 사람들이 죽은 자를 메고 나오지요. 이 즐거움의 성이라고 하는 이 나인성에 슬픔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어쩔 수 없이 우리가 겪어야 되는 고통이 있지요. 그것을 한계 상황이라고 합니다. 아무리 사람이 노력해도 안 되는 것들이 있죠. 태어나는 것 내 마음대로 못합니다. 죽는 거 내 마음대로 못합니다. 늙는 거 마음대로 못하죠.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 뭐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 옛날에 과거를 되돌아보면 다 젊었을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어렸을 때가. 늙는 것을 막지 못합니다. 그렇듯이 이 세상에는 심지어 이 세상에 살면서 기쁨, 즐거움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놓은 이 나인성에도 죽음이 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참 재밌죠. 즐거움의 성에 죽음이 있는데 그 고통 중에서도 더 가슴 아픈 고통이 생깁니다. 그 고통이 뭐냐면 그 죽은 아들이 청년인데요, 독자입니다. 여기 보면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여러분, 그 당시에 과부는 모든 경제 활동이 불가능했습니다. 과부라는 말 한마디에 모든 것이 다 들어가 있어요. 과부 그러면 가난하다. 과부 그러면 사회적인 약자다. 과부 그러면 경제적인 무능력자다. 오직 남자를 통해서만이 어떤 경제적인 삶이 가능했던 시대. 그 시대에 이 과부에게 아들이 하나가 있었는데 그 아들이 죽었습니다. 그 어머니의 유일한 희망이죠. 그 희망이 사라졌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소망이라도 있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어머니는 그 마지막 소망마저도 사라진 것이지요. 그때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데 우리 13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3절 시작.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과부를 보셨어요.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면서 울지 말아라. 여기서 운다는 말이 나오는데 운다는 말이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그냥 우리는 운다 그리고 앞에다 수식어를 붙이는데 이 당시의 언어에는 그냥 운다라고 하는 단어가 있으면 그 안에 의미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울지 말라라고 하는 말은 감출 수가 없는 슬픔을 이야기합니다. 너무 슬퍼서 그냥 참고 또 참지만 그것이 밖으로 표출될 수밖에 없는 그런 아주 깊은 슬픔을 의미할 때 여기서 울지 말라라고 한 단어를 썼습니다. 이 클라이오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요. 아주 너무너무 슬픈 거예요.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슬픔을 가지고 있는 건데 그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도 기록되어 있는 원어 자체가 중요한데요. 이 뜻은 뭐냐면 에스플랑크니스테라고 하는 단어인데 제가 헬라어 단어를 쓰는 것을 좋아하지 않지만 여기는 꼭 필요해요. 불쌍히 여기다는 말이 뭐냐면 원뜻이 창자가 뒤틀려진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냥 불쌍하다 이런 차원이 아니고 그 속에 내장이나 간이나 심장이나 폐 등이 움직일 만큼 그렇게 애처로운 감정을 느꼈다라고 하는 의미를 쓸 때 이 단어를 쓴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과부의 심정을 아신 것이죠. 이 여자는 이제 유일하게 소망으로 삼고 있었던 그 독자 하나 아들이 죽었고, 아들이 죽은 것도 슬프지만 자신의 미래를 바라볼 때, 남은 생애를 바라볼 때 너무너무 소망이 없고 희망이 없고 슬픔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인간의 한계 상황을 예수님께서 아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정말 그 창자가 이렇게 뒤틀려질 정도로 그런 슬픔과 아픔과 불쌍히 여김을 가지고 계셨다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한 마음이 그런 마음이다 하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14절에 이렇게 하시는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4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지요. 시작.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예수님이 관에 손을 대십니다. 이 당시에는 시체를 만지거나 관을 만지는 것은 부정한 것이라고 해서 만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은 시체를 만지거나 그러면 그에 따른 또 율법적인 어떤 무언가를 해야 돼요. 속죄하는 무언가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모르시겠습니까? 그런데 그 관에 손을 대십니다. 요즘은 안 하지만 제가 장충단교회 부목으로 있을 때 그때는 꼭 이제 염을 할 때 찾아갔어요. 그래서 1시간 정도 이제 염을 하면 가죠. 그래서 1시간 내내 서 있었습니다. 그 교회 전통이에요. 그러면 염을 시작하기 전에 이제 시신이 누워 있죠. 그럼 차갑습니다. 냉동실에서 나오니까 냉장실에서 그러면 이제 그 머리에 손을 얹어요. 그러면 그 차가운 느낌이 확 듭니다.
그럼 이제 그리고 시신에 따라서 여러 종류의 시신들이 있어요. 어떤 시신은 참 깨끗한 시신도 있고 어떤 시신은 죄송한 말이지만 흉측한 그런 시신들도 있습니다. 심지어 사고로 죽은 사람의 시신은요, 깨져 있기도 해요, 몸이. 그런 시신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거기에다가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를 해주죠. 하나님께서 이 영혼을 맡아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지금이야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이 당시에는 관에 손을 대는 거, 지금은 그 머리에 손을 얹어 기도하는 게 어떻게 보면 사랑일 겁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는 손을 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막으시면서 그 관에 손을 대시죠. 이 당시에 시체는 세마포로 감쌉니다. 우리가 이렇게 수의로 감싸듯이. 그런데 뚜껑이 없습니다. 그냥 뚜껑이 없는 상태로 그 세마포로 싸서 그리고 이제 그 성 밖으로 나가게 되는 거죠. 우리나라도 어떤 지역에서는 탈관하는 데가 있습니다. 탈관. 간 뚜껑을 이렇게 씌우지만 그 시신을 묻을 때는 요즘 대부분 이렇게 화장하긴 하지만 그 이제 탈관을 해서 관을 다 뜯어낸 다음에 탈관을 해서 시신만 묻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예수님께서 그 관에 손을 대시죠. 그러면서 말하기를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한번 따라합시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여러분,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오직 주님만이, 예수님만이 죽은 자를 살릴 수가 있는 거죠. 이런 명령을 하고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것은 메시아이신 그리스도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가능하십니다. 말씀에 권능이 있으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경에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신 사건이 세 번 나옵니다. 여기에서 한 번 있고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실 때 죽었을 때 살렸고요. 그리고 마리아와 마르다의 오빠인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이런 일들은 전부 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구원자이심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지요. 이렇게 말을 하니까 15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5절 시작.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그러니까 일어납니다. 여기 일어났다는 말은 뭐냐면 영혼이 돌아왔다는 의미입니다. 영혼이. 여러분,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들이 있을 때 그 마른 뼈들이 살아나죠. 그래서 하나하나 붙지 않습니까? 살도 생기고. 그때 맨 마지막에 하는 게 뭐죠? 영혼이 들어오도록 그렇게 에스겔 보고 명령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죽었던 청년의 영혼이 돌아와서 살게 됐다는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 청년을 어머니에게 줍니다. 여기 보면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그 청년은 소생했습니다. 소생. 왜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이 청년은 소생했습니다. 소생은 살아나긴 했지만 다시 죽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부활하신 이후에 영원히 사시는 것이죠. 이 소생한 청년에게 예수님은 나를 따르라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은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 죽었다 살아난 사람만을 보기만 해도 예수님의 능력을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 청년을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로도 삼을 수가 있고요. 체험이 확실하니까. 그러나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어머니를 돌보라고 보냅니다. 어머니를 돌봐라. 이 불쌍한 여인, 너의 어머니를 돌봐라 말씀하는 거죠. 우리가 참 저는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의 따뜻한 마음을 봅니다. 예수님께서 뭐 어떤 중요한 어떤 일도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지만, 그러나 사람과 사람 사이에 살아나가는 이 섬김과 관계를 예수님이 참 중요하게 생각을 하세요. 여러분, 우리의 가정, 가족들 얼마나 귀한 존재입니까? 남편, 아내, 자녀들 얼마나 귀한 존재입니까? 그 존재들을 우리가 사랑으로 섬긴다는 것은 참 복된 일입니다. 16절 마지막 읽어보겠습니다. 16절, 17절 시작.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면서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러면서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났다. 왜냐하면요, 400년 동안 구약성경 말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신약성경이 나와요. 그런데 이 기간이 얼마냐면 400년입니다. 400년 동안 선지자가 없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사람이 없었고 능력 있는 선지자 엘리야와 엘리사 같은 그런 선지자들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런 일들을 행하시는 것을 보면서 큰 선지자, 여러분 우리 구약성경에 선지서가 있잖아요. 대선지서가 있고 소선지서가 있습니다. 대선지서는 이 사람은 큰 선지자인가 보다, 뭐 그것도 있을 수 있지만 이 본문의 분량에 따라서 대선지서, 소선지서 이렇게 나누게 되는데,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큰 선지자가 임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 자기의 자녀들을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때때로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돌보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두루 퍼집니다. 나인성은 갈릴리에 속한 자그마한 마을이었지만 죽은 자를 소생시키신 예수님의 유일한 권능의 이름이 이 나인성을 통해서 각처에 퍼지게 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이 온 세계에 선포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나인성은 말 그대로 이제 즐거움의 성이 됐습니다. 진정한 즐거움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임하는 것이다. 예수님의 능력과 예수님의 지혜가 임할 때 진정한 즐거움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런 내용입니다. 이 내용 중에서 딱 한 가지만 부연해서 말씀을 하고 오늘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그 내용은 뭐냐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과부는 아들을 살려달라고 예수님에게 요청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수많은 이야기들이 있으면서 대부분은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예수님에게 어떻게 어떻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간절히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요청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에게 찾아가지도 않았습니다. 단지 예수님을 만났을 뿐입니다. 예수님 만났을 뿐이에요. 그냥 장례를 치르고 있는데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오셨는지 아니면 우연히 그렇게 됐는지, 물론 뭐 우연히, 믿음 안에서 우연은 없지만 예수님을 만났을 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사랑이 많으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장례를 멈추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그 아들을 살려주시고 어머니에게 주셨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정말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 어떤 면에서 볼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죠. 그런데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뭐냐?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는 것이 더 중요한 문제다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어떤 면에서는 필요하면 하나님께서 주세요. 상상 이상으로 주실 때가 참 많습니다. 내가 구하지 않은 것을 성경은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라고 되어 있지만 성경을 잘 읽다 보면 구하지 않는 것을 하나님이 주시기도 하세요. 여러분, 요셉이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게 해달라고 구했습니까? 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그냥 주신 거예요. 왜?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주셨습니다. 단지 요셉은 뭐 했죠? 그냥 믿음 안에 거한 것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쓴 것뿐이고, 그리고 유혹이 밀려왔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했을 뿐입니다. 그냥 말씀대로 살아간 것뿐이에요. 그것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다 예비하시고 길을 인도하시고 상상하지도 못할 가장 좋은 곳으로 하나님께서 채워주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예수 안에, 그냥 교회 안에 거하는 것 자체가 참 중요합니다. 참 중요합니다. 부모 안에 있으면 부모님이 다 공급해 주잖아요. 어린아이들. 집 나가면 고생이잖아요. 그런데 부모님 안에 거해 있으면 다 공급해 주듯이 말씀 안에, 예수 안에, 교회 안에 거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신다. 상상 이상으로 채워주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주의 전을 떠나지 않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늘 함께 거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그러지 못한 사람이 혹시 있으면 구역 내에서 그런 사람들을 잘 돌아보고 섬기며 주의 전으로 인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말씀처럼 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영원한 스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 지금도 우리를 이러한 눈빛으로 바라보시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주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충만 충만 임하게 하시고 어찌 되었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지 아니하고 교회를 떠나지 아니하고 말씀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또한 우리의 자녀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이 새벽에 나와서 주의 영광을 돌려드리고 예배하고 찬송하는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머리 위에 그 가정, 직장, 사업, 자녀, 심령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